저중심지 샤워기다 보니까 이렇게 가벼운데도 넘어지지가 않고 물배락을 안 맞습니다. 어떻게 물이 나오고 있는데 스톱은 어떻게 하느냐, 손 가지고 손잡이를 손으로 누르면은 자동으로 물이 멈춰지는 기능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전시장 사람들 K전사입니다. 오늘은 K페페어 페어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희들도 이렇게 페어에 이렇게 참가를 했는데, 이번 주에는 저희가 이제 3월 달부터 전시를 이렇게 시작하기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3월 첫 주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는데, 저희가 지상 3층에 있고 지상 1층은 조경박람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시장에서 샤워기 하면 투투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매번 나오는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뭐 연속인지 뭔지 솔직히 몰라요.
예.
네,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 샤워기는 자화수, 연수기, 연수, 정수 네 가지가 다 되는 샤워기입니다. 우리가 일반 지금 수도물이 경수인데 경수에 나오는 물을 요 네 가지 성질을, 물 성질을 변환을 시켜주는 겁니다. 전 세계 최초 앞, 뒤, 양쪽 다 나오는 양방향 샤워기입니다. 일자가 되면 수압 정지예요. 지금까지 모든 샤워기는 on/off가 여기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켜고 끄고 했단 말입니다. 예. 근데 저희들은 물을 켜도 물이 안 나오는 샤워기입니다. on/off가 여기 있어가지고 앞뒤로 양쪽으로 헤드를 꺾어야지만 물이 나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한쪽 어느 방향이든 상관이 없는 거죠?
예. 예. 아무 쪽으로 여기는 부드러운 거, 여성분들 애기들 좋아하는 부드러운 실크 타입.
네.
예, 구멍이 안 보입니다.
네. 예, 예,
예, 머리카락 크기 10분의 1 크기입니다. 반대 방향. 여기는 또 남성분들은 또 시원시원한 거 좋아하고 여성분들은 두피 이렇게 종아리 마사지 받으면 피로가 빨리 풀리는 거죠.
마사지도 되겠네요.
예. 일단은 물을 켰는데도 안 나옵니다. on/off 여기 있으니까 꺾어 주셔야 나옵니다. 자연스럽게 부드럽습니다. 꺾으면은 이렇게 수압도 3배, 4배 강해지고 어떤 집이든 무조건 1년에 물가가 해도 40% 절수 기능까지 해놨습니다.
절수 기능까지요.
예, 엄연하고 원적외선이 일반 샤워기에 비해 가지고 수십만 배가 더 많이 나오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감고 목욕하고 애기들 씻기고 빨래하다가도 바닥에 잠깐 잠깐 내려놔도 안 넘어지는, 넘어지지 않는 샤워기입니다. 저중심지 샤워기다 보니까 이렇게 가벼운데도 넘어지지가 않고 물배락을 안 맞습니다. 어떻게 물이 나오고 있는데 스톱은 어떻게 하느냐, 손 가지고 손잡이를 손으로 누르면은 자동으로 물이 멈춰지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 여기는 또 남성분들이 좋아하고 여성분들은 두피 이렇게 종아리 마사지 받으면 하루에 피로가 빨리 풀리고.
남자분들 쪽에다가도 해도 강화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남자분들도 시원시원한 거 좋아하시니까 또 꺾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꺾었습니다.
네.
이거 역시 수압이 아까보다 더 셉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프지가 않고 매끌매끌합니다. 일반적으로 수압이 강하면 따갑고 이런 느낌을 받는데 저희들 거는 시원시원해서 너무나 부드럽습니다. 이런 게 또 장점이죠. 이것도 쓰다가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안 넘어지는데 눌러주면 꺼지고, 또 중요한 거, 우리가 겨울철에 뜨거운 물로 애기들 목욕시키고 내가 샤워하고 머리 감다가 집에서 흔히 뜨거운 물을 이렇게 껐단 말입니다. 끄게 되면은 내가 맞춘 뜨거운 물이 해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내가 3분 5분 있다가 헹궈주려고 애기들 씻겨주고 내가 몸에 있는 거 비누칠이라든가 바디클렌저 샴푸를 헹궈놓으려고 틀면은 모든 집이 처음에 찬물 나옵니다. 아 차가워. 또 좀 이따 보일러 들어가면 뜨거운 물로 아 뜨거워 하고 온도를 또 맞춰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저희 샤워기는 처음부터 어린애들은 미지근한 물 미열로 맞춰놓고 나는 뜨거운 물 맞춰놨단 말입니다. 온도를 끄는 게 아니고 안 넘어지는 건 좋은데 그냥 놔두니까 보일러값, 물값, 전기세가 계속 올라가니까 내가 맞춘 뜨거운 물을 잠깐 잠깐 3분, 5분 동안 끄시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맞춘 온도가 여기서 지금 멈춰져 있어요. 변함없이 일정하게 그 온도가 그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만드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8년 됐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저희가 원래 새로 나온 2세대 신제품입니다.
아, 네.
예, 예전에 저희가 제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6년 동안 판매를 했던 1세대 샤워기고, 투투 샤워기, 투투 시스템 샤워기입니다. 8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샤워기입니다. 우리가 머리 감고 샤워하고 할 적에도 비누, 바디 클렌저, 샴푸, 린스를 안 했는데도 기름기라든가 각질이라든가 이런 게 빨리 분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사용하시더라도 머릿결이 매끌매끌거리고 머리 윤기가 나오고 냄새가 안 나고, 샤워를 하는데도 비누라든가 바디클렌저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촉촉하고 매끌매끌하고, 그리고 보습효과가 가지고 피부가 땡김 현상이 없습니다. 온천 갔다 오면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하고 매끌매끌하고 머리가 윤기 나듯이 그렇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특허도 갖고 계시다고 그러는데.
예, 특허 다 해놨습니다. 이제 디자인 등록, 상표 등 이런 것도 해놓고 시험성적서라든가 이런 것도 다 가지고 있는 거고, 지금 전 세계 38개국에도 저희가 지금 수출을 나가고 있는 제품입니다.
수출까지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제품을 이렇게 선택해 주신 분들한테 AS라든가 뭐 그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예. 사용하다 보면은 AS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AS는 극히 미비합니다. 그렇지만은 쓰시다가 불편한 점 있으면 사후 AS까지 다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몇 개월이죠?
10개월 무상 AS 특별하게 쓰시다가 고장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죠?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일하고 계시니까 오늘 조경박람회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렸는데 다음에는 따로 이렇게 직접 사무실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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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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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투투 샤워기 엄홍건 대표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